재미없는 축구 이야기도 재미있게 만들어주는 축구수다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알려드릴 영상의 주제는 손흥민 덕에 간신히 이겼네 오만전 오픈 리뷰. 자, 오늘은 진짜 웃긴 오만전 리뷰를 해볼게. 우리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화려한 라인업이라는 홍명보 형님이 이끄는 한국 대표팀이 오만을 상대로 3대1로 이겼거든. 근데 이기긴 했는데 답답해서 속 터지는 줄 알았어. 오만은 피파 랭킹 76위인데 우리는 23위잖아. 사실 이런 거 누가 보면 대충 이겨야 할 것 같은데 오만이 그렇게 만만한 팀이 아니더라고. 우리 선수들 개인기 하나 믿고 싸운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전술 그딴 거 없고 그냥 손흥민이랑 이강인이 다 했지 뭐. 이건 그냥 소년가장 축구야. 홍명보 형님은 그냥 의자에 앉아서 경기 보는 게 더 나았을지도 몰라. 경기 전 여론 분위기도 완전 엉망이었어. 이강인 열애설도 터졌지. 홍명보 형님이 뽑힐 때 뭔가 구린내 나는 거 조사한다고 정치인까지 나섰어. 경기에 집중이 됐겠냐고. 거기다 오만까지 원정 가서 경기하니 정신 차리기 힘들었을 거야. 더운 날씨에 형님들 진짜 고생 많았다. 경기 내용? 솔직히 실망이야. 홍명보 형님이 팔레스타인전에서 5명 바꿔서 새 얼굴들을 넣었는데 전술적인 변화는 딱히 안 느껴졌어. 우리 팀이 그냥 기술에만 의존했지 뭐. 그래도 황희찬이 첫 골 넣으면서 뭔가 되나 싶었는데 오만이 전반 끝나기 직전에 동점골 넣으면서 아, 진짜 이때 내가 리모컨 던질 뻔했어. 하지만 후반에 손흥민이 살아났지. 이강인이랑 둘이 마크 당하는데도 발재간으로 해내더라고. 후반 37분에 손흥민이 이강인한테 패스 받아서 골 넣었어. 진짜 이 순간을 위해 내가 축구 본 거지. 그 골 없었으면 오늘 뉴스는 아마 손흥민 체력 고갈, 한국 축구 추락이었을걸? 마지막에 주민규가 손흥민 패스 받아 쐐기 골 넣으면서 3대1로 끝났어. 근데 이거 다 손흥민 덕이야. 주민규? 솔직히 손흥민이 패스 안 했으면 골 못 넣었을 거라고. 이 경기는 그냥 손흥민 쇼였다고 보면 돼. 손흥민이 방송 인터뷰에서는 누가 골 넣었든 승점 3점이 중요하다 이러는데, 형님 우리 다 알아. 형님 없었으면 이겼겠냐고. 토트넘 팬들도 이제 손흥민 형님 체력 걱정하더라. 풀타임 뛰면서 온몸으로 수비 찍고 다 했으니 걱정할 만하지. 마지막으로 오늘 경기에 한국 축구 팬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그럼 바로 시작할게. 재밌는 댓글 반응. 축구를 보는데 70, 80년대 대한민국이 떠오른다. 썩어빠진 독재자와 무리들이 끼리끼리 헤쳐먹어도 죽어라 일하는 대한민국 국민들. 미들 뻥뻥 뚫리고 좌우 뻥뻥 뚫리고. 소니 아스날전도 해줘야 할 텐데 쓰잘데기 없는 내 체력이라도 보태주고 싶다. 경기력 최악이었음 그냥 검은 머리 클린스만 이상도 이하도 아닌.
클린스만 해줘 축구, 땅명보 더해줘 축구. 홍맹구 땜시 그놈의 라볼피아나 이젠 신물이 난다. 빠르고 개인기 좋은 선수들만 있음 개박살나는 전술. 그냥 지금이라도 감독 갈아라 제발. 손흥민 팔레스타인 풀타임, 거기다 오만 106분이나 풀타임 뛰고 북런던 더비 괜찮으려나. 명보형이랑 FM 뜨고 싶다. 삼노 축구 잘 봤습니다. 노잼, 노답, 노멋. 나 라볼피아나 싫어하나봐. 라볼피아나만 들어도 명치 열라 때리고 싶음. 홍명보는 좋겠다. 선수들이 다 하고 돈만 챙기기. 홍계는 쫄보 전술, 수비 내려놓고 그냥 한 방에 올려주고 공격수가 해결해주길 바라는 전술. 선수 개인기 으라차차 축구, 아시안컵 클린스만이랑 다른 게 없어. 진짜 수비는 답 없다. 한국의 수비는 본인한테 공이 오는 게 무섭냐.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며 댓글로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을 부탁드립니다. 형님, 동생, 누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세상의 모든 축구 소식을 전하는 축구수다였습니다. 정몽규, 홍명보 둘 다 나가.